여러분, 거름은 자기는 썩고 나무는 살리는 게 거름이에요. 거름은 향기가 안 납니다. 냄새가 납니다. 노인이 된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향기가 안 납니다. 노인 냄새가 납니다. 거름은 냄새가 나요. 그러나 그 거름 때문에 나무가 지금까지 사는 겁니다. 여러분, 그 거름의 어떤 존재를 우리는 희생이라 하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부모라는 거름을 통하여 크고 자라서 오늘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지만 여러분, 저도 커보니까 다 지가 잘난 줄 알고, 여러분, 나도 내가 잘난 줄 알고 까불거렸어요. 그 부모님의 거름, 그 어떤 희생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잘난 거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의 존재의 시작점이 아버지와 어머니를 통하여 이 땅에 시작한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부모를 충분히 감사하고 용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세상에 이렇게 멋지게 살잖아요. 우리는 부모님의 이런 희생, 사랑, 거름으로 살아오신 한평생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도 오늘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고. 남의 부모 말고. 어떤 분 보면 다른 양로원은 진짜 잘 가요. 자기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자기 부모. 남의 집 노인 말고, 가면 쓰지 말고. 내 아버지 내 어머니가 이렇게 늙어가고 연로해 가는데, 응? 내 아버지 어머니는 말고 남의 집 노인은, 그것도 훌륭한 일이지만 내 아버지 어머니에게 하지 않는다면 그건 빵점이에요. 오히려 가식적인 거죠. 여러분, 성경은 직역을 하면요, 공경하라가 먼저 나와요. 공경하라 너희 아버지를 and 너희 어머니를. 더 와닿죠? 아예 명령을 탁 대못을 박듯이 박죠. 공경하라, 카베드, 너희 아버지와 어머니를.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방금 전에 제가 언급을 했지만 이 공경하라는 히브리 말이 카베드거든요. 제가 어버이 주일 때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이 카베드라는 동사는요, 무겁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어색하지만 너의 부모는 너에게 무거운 존재다. 무겁게 대하거라. 여러분, 알듯 말듯 하면서 더 묵직하게 와닿는 게 있어요.
무겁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부정적인 무거움이 있어요. 아, 짐이 무거운데요. 선생님이 내준 과제가 너무 무거운데요. 이거는 부정적인 무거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이렇게 무겁게 대하라는 걸까요? 그거 아니죠. 그럼 긍정적인 무거움은 뭐냐? 비중 있게죠. 비중. 여러분, 비중도 부피와 무게입니다. 비중 있게, 무게감 있게, 중요하게. 그게 카베도 공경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아버지 어머니의 존재를, 존재를 무겁게 여겨야 됩니다. 무겁게가 안 와닿거든 가볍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와 어머니를 가볍게 여겨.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부모에 대해서 처신도 가볍게 합니다. 말도 가볍게 합니다. 여러분, 그 반대말이 무겁게 해요. 비중 있게. 그리고 부모의 존재를 비중 있게 여김으로 행동도 무게감 있게, 그게 걸맞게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존경하는 거고 효도입니다. 여러분, 존경은 정신적인 측면이에요. 효도는 실천적인 측면이에요. 그러니까 정신적인 것과 몸으로 실천하는 측면으로 부모를 무겁게 무겁게 대하는, 무게감 있게 대하는, 여러분, 그게 공경하라는 말씀의 의미다. 이게 감이 잘 안 오시는 분은 여러분, 잠언 삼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참 멋진 말씀으로 설명을 해요. 공경이 뭐냐? 잠언 삼 장 구 절, 너의 재물과 너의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자, 여러분, 잠언 삼 장 구 절은 여호와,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공경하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신학자는 아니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우리와는 다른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뭔가 나누려고 하면 안 돼요. 우리는 낮아지고 하나님은 높여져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께 희생으로 드려져야 되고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 인간하고 공유하는 단어가 있어요. 공경. 자, 보세요. 잠언 삼 장 구 절은 하나님을 공경하라. 똑같은 단어를 하나님이 공유를 시키는데 딱 한 분입니다. 부모에게. 잠언 삼 장 구 절은 하나님을 공경하라. 오늘 본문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똑같이 카베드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뭐냐? 하나님의 전유물이 될 뻔한 공경이라는 단어를 하나님은 인간과 나누시는데 딱 한 부류입니다. 부모. 부모와 이 단어를 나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가 얼마나 소중하고 무게감이 있는 존재인가를 말씀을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로서 우리를 지금까지 먹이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로서 지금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예수는 십자가에서 죽고 우리는 살려 구원을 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남자라서 아버지가 아니에요. 이런 분위기시기 때문에 아버지죠. 여러분, 성경은 이런 하나님 아버지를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죠? 공경하라 하잖아요. 여러분, 원리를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이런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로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공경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공경하라 합니까? 아까 잠언 삼 장 구 절 보셨죠? 너의 재물. 여러분, 재물은 다 쉽게 말하면 돈입니다. 돈. 여러분, 돈으로 하나님을 공경하고, 그 다음 또 처음 익은 열매로 여러분 농사를 짓습니다. 그 처음 익었다는 게 뭐냐? 처음 익은 게 여러분 맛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귀한 거죠. 귀한 것. 귀하고 너무 아름다워. 여러분, 이제 사과가 다 들어갑니다. 복숭아를 좋아하시는 분은 일 년을 참은 거예요. 조금 이따 이제 복숭아가 나옵니다. 자, 보세요. 일 년을 참았는데 복숭아가 열려서 그 처음 익은 열매, 얼마나 귀하겠어요. 그게 영양분이 많아서 귀한, 그게 아니고 귀하고 너무나 소중한 것, 그것을. 자, 여러분, 우리가 돈을 죄악시하면 안 돼요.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한 게 뭐니, 뭡니까? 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돈과 처음 익은 열매로라는 말은 가장 소중한 것, 여러분 알아들으시겠죠? 너의 삶에 가장 소중한 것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라는 그런 뜻이에요. 쓰다 남은 거 드리지 말고, 먹다 막 남은 밥 드리지 말고, 입다 남은 옷 드리지 말고, 신다 마른 신발 드리지 말고. 여러분, 이 뉘앙스가 너의 삶에 가장 귀한 것, 가장 아름다운 것, 가장 소중한 것으로 하나님을 공경해라. 자, 거꾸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할 때, 여러분 거꾸로 하면 나는 하나님 당신을 이만큼 공경합니다. 나에게 하나님 당신은 이만큼 귀한 분이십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여러분, 당연하죠, 당연하죠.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을 하나님께 드려 공경함으로 뒤집어 봅니다. 하나님 당신은 나에게 이만큼 귀한 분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와 마찬가지로 똑같은 원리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공경의 원리는 잠언 삼 장 구 절에 이미 딱 나와 있어요. 이와 같은 원리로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했다면 이와 같은 원리로 너희 아버지와 너희 어머니를 공경하라. 여러분, 이게 공경을 제대로 하는 원리예요. 쓰다 남은 돈 말고, 먹다 남은 음식 말고, 입다 만 옷 말고, 가장 아름답고 귀한 것 가지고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여러분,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나이가 들어서 그렇지 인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낳아주신 소중한 분들이죠. 마땅히 이런 원리로 공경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놓쳤다는 말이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한 이십 분 늦겠습니다. 응? 자갈치에서 오는 버스를 놓쳤습니다. 여러분, 이십 분 늦어도 다음 버스가 있습니다. 김 과장, 한 두 시간 약속 미루어야 되겠네. 아, 김포에서 비행기를 타는데 비행기를 놓쳤어. 다음 비행기 타고 갈게. 여러분, 놓쳤습니다. 큰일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비행기를 놓치고 기차를 놓쳐서 이게 죽을 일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땅을 치며 후회할 일은 그렇게 많지 않겠죠? 왜? 다음 기차가 있고 다음 비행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부모님이라는 버스가 떠나가시고 나면, 부모님이라는 비행기가 하늘로 올라가시고 나면 다시는 그 다음 비행기가 없습니다. 다시는 그 다음에 아버지, 엄마라는 버스가 내 앞에 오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인간은 땅을 치며 가슴 아파합니다. 그러니까 공경과 효도는 시간과 기회가 있는데 그걸 놓쳐버리면 후회만 남는다. 여러분, 지금 우리 모두의 그 마음이 돌아가신 아버지 얼굴, 어머니 얼굴을 떠오를 때마다 미안함과 이 죄송함으로 가득한 이유가 바로 그것 아니겠습니까? 때를 놓치지 마라, 후회한다. 정종섭이라는 분이 쓴 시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 이분이 쓴 시 가운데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어머니, 당신의 모유를 먹은 외상값도 갚기 전에 가신 어머니. 여러분, 제가 어렸을 적에 가게를 전빵이라 했어요. 전빵. 뭐 외상으로 많이 사 먹었습니다. 아버지가 현찰이 없으니까 외상, 외상을 하고 아이들 먹이고 아버지가 마지막에 월급 받으면 그 외상값 벌써 반 나가고 이런 세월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엄마의 젖을 먹고 살았는데 엄마의 젖을 이 정종섭이라는 시인은 외상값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 외상값을 내가 효도하고 싶었는데, 응? 외상값을 다 갚기도 전에 엄마가 하늘나라로 가신 거예요. 너무 죄송하고 너무 서운하고 충분히 미리미리 그 외상값을 갚아야 되는데, 여러분, 외상값의 특징이 천천히 갚지. 어머니 아버지 천천히 뭐 해드리지. 어머니 당신의 모유를 먹은 외상값도 갚기 전에 가신 어머니. 그럼 그렇게 놓고 보면 우리가 엄마의 젖을 먹고 그렇게 살았는데 외상값 제대로 갚은 자식이 하나도 없어요.
저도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엄마의 젖을 이, 삼 년 빨면서 인간이 된 내가 이제 좀 뭘 하려고 하니까 그 외상값 갚기도 전에 하늘나라 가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모를 이유 불문하고 공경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명령은 명령으로만 끝나면 됩니다. 그런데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계명에는 하나님이 현상금까지 걸어두셨어요. 여러분, 지구대 가보세요. 이놈 사기꾼입니다. 신고하는 분 오백만 원 주겠습니다. 현상금. 이놈 여기저기 막 이런 짓을 한 찾아주시면 오천만 원 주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액수가 올라가는 거는 뭐 때문이죠? 중요한 거예요. 비중이 있는 인간이에요. 찾아달라는 거예요. 신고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왜 하고 많은 계명 가운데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에 현상금을 걸었을까? 다른 계명은요, 십 계명 가운데 아홉 개는 현상금이 없어요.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에만 현상금을 하나님이 거신 거예요. 여러분, 뭐가 느껴지죠? 그만큼 중요하구나. 그만큼 그만큼 중요하구나. 진짜 그럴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현상금이 나오죠. 그리하면, 원래 공경하라 하면 끝나야 돼요. 하나님 명령을 우리가 지켜야 돼요. 그런데 그리하면 현상금을 걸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너희의 생명이 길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현상금을 우리에게 걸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면 하나님이 너에게 준 땅에서 너희의 생명이 길 것이다. 여러분, 지금은 이게 안 와닿아요, 이 말씀이. 여러분, 이 말씀이 뭐냐면 삼천오백 년 전 모세가 살았던 그 시대의 최고의 축복입니다. 자, 보세요. 내가 준 땅에서, 이 내가 준 땅이 아다마거든요. 여러분, 히브리 말은 땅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에레츠, 에레츠는 육지의 대륙, 아프리카 대륙, 아시아 대륙, 그건 에레츠. 하나님이 태초에 땅을 만드셨다. 에레츠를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 땅은 뭐냐? 아다마. 여러분, 아다마는 땅도 되고 흙도 됩니다. 그러니까 흙이 있는 땅, 뭐죠? 농경지를 말하는 거예요. 농경지. 여러분, 이 흙 때문에 먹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먹고 사는데 거기서 너의 생명이 길리라. 뭐죠? 풍요와 번성을 하나님 약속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도 네가 땅에서 짓는 곡식, 그러면 농사 안 짓는 사람은 뭡니까? 여러분, 이 말씀의 요점이 뭐냐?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삼천오백 년 전 문화를 빌려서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현상금을 거신 거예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도 바울의 입을 통하여 똑같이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삼 절, 너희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여러분, 바울은 현상금이라 하지 않고 약속이라 했어요. 그 약속이 현상금이에요. 그 현상금이 뭐죠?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농사가 잘 되고 하는 일들마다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보세요. 신구약을 넘나들며, 여러분 이 시간 차이가 인터벌이 갭이 얼마나 많습니까? 신구약을 넘나들며 하나님이 주신 계명 가운데 여러분 현상금이 붙어있는 것은 딱 하나예요. 구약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신약에서 다시 한번 바울을 통하여 다시 한번 메아리 치는 거예요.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그때 하나님이 너의 삶에 가장 아름다운 복으로 이렇게 축복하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진나라의 장군 환온이라는 장군이 있었어요. 이 동진의 장군인데요. 이 환온이 촉, 촉나라를 치기 위하여 이 삼협이라는 계곡에 배를 타고 지나가고 있었어요. 여러분, 양쯔강의 지류인데 이 삼협 큰 물이 흐르는 이제 배를 타고 촉나라를 치러 가는 거예요. 그런데 절벽이 쫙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절벽에 이제 나무가 이렇게 나오고, 지금도 보면 그 삼협 계곡에 원숭이가 살고 있어요. 여러분, 새끼 원숭이 한 마리가 절벽에 있는 덩굴을 잡고 장난을 치는데 이 환온의 군사 중에 하나가 배를 타고 지나가면서 그 새끼 원숭이를 탁 낚아챈 거예요. 여러분, 이걸 본 엄마, 어미 원숭이가 막 울면서 따라갑니다. 그 배를 따라가요. 배를 타고 못 따라가니까 절벽을 막 타고 이제 따라가는 거예요. 막 울면서. 배가 한 백 리쯤 가서 강가에 닿았습니다. 그러니까 엄마 원숭이가 백 리를 절벽을 타고 울면서 따라간 거예요. 그럼 배가 닿자 어미 원숭이가 새끼가 붙잡혀 있는 그 배 안으로 팍 뛰어들어갑니다. 환온의 부하에게 내 새끼, 내 아기를 내어 놔라고 하듯이 뛰어들어갔어요. 그런데 여러분, 백리를 따라온 어미 원숭이가 배에 뛰어들자말자 숨을 헐떡이면서 그만 죽고 맙니다. 여러분 궁금하죠? 백리를 숨도 안 쉬고 울며 따라왔는데 왜 새끼 있는 배에 탁 뛰어오르자마자 죽었을까? 환온이 이유가 너무 궁금해서 그 어미 원숭이의 배를 갈라보거라, 왜 죽었는지. 그럼 배를 갈라보니까 어미 원숭이의 창자가 마디마디 다 끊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백리를 절벽을 뛰어오면서 그 자식을 잃을까봐, 자식을 놓칠까봐 백리를 뛰어오면서 창자가 한마디 한마디 다 끊어져서 죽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서 나온 이 고사성어죠. 단장, 단장, 끈을 단, 장, 창자예요. 단장의 고통.
여러분, 이 세상에 단장의 고통은 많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미아리 고개를 지나면서 단장의 미아리 고개 가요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생각해 봅니다. 이 세상에 창자마디 한마디 한마디가 끊어지는 고통을 당하는 유일한 분은 나를 키우신 엄마 아버지다. 그 단장의 고통을 따라갈 고통은 세상에 하나도 없어요. 그게 어미 원숭이의 단장의 고통이에요. 성도 여러분, 이게 어떻게 어미 원숭이의 이야기에 있습니까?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나를, 우리를 이렇게 키운 거죠. 단장의 고통으로 키운 겁니다. 여러분, 돈으로 키운 게 아니라 사실은 창자 한마디 한마디가 끊어지면서 우리를 키운 거예요. 이 어미 원숭이는 백리를 쫓아왔지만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엄마의 마음은 우리를 쫓아옵니다. 절벽을 타고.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자식 한 놈 한 놈이 이를 칠 때마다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는 그 창자가 얼마나 토막이 났을까. 자식 한 놈 한 놈이 어려운 일을 겪고 힘든 일을 만날 때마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창자는 한 토막 한 토막씩 끊어져 나갔을 겁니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원래 안 하는 분이 부모예요. 자식은 조금만 아파도 아프다고 난리를 치지만 부모는 창자가 끊어져도 그 고통을 말을 안 해요. 요즘 신식 부모는 조금 다릅디다마는 그래도 여러분 본질은 어디 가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씨티를 찍습니다. 엠알아이를 찍습니다. 씨티, 엠알아이에서 우리 아버지, 우리 엄마, 엄마 창자는 멀쩡할지 몰라도 부모의 마음의 창자는, 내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의 창자는, 엠알아이 창자는 멀쩡해도 마음의 창자는 단장의 고통으로 끊어진 채 십리를 쫓아오고 백리를 쫓아오고 천리만리를 쫓아오는 거죠. 그 창자가 끊어진 고통으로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지금 늙어가고 계시는 거죠. 우리는 이런 부모님의 단장의 고통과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이런 부모님을 공경해야 됩니다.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먹다 남은 밥이 아니라 처음 익은 밥을, 입다 만 옷이 아니라 처음 빠진 옷을, 그게 공경의 원리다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어떤 책에 이런 글이 실려져 있습니다. 제가 읽으면서 마음이 많이 아팠고 눈물이 맺혔는데요. 자녀가 부모의 사랑에 배고파하듯이, 여러분, 자녀는 밥으로 키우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키웁니다. 자식은 부모의 사랑에 배가 고픕니다. 여러분, 이 글의 핵심이 뭐냐? 자녀가 부모의 사랑에 배고파하듯이 나이 든 부모도 자식들의 사랑에 배고파한다. 솔직히 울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부모들이 나이를 먹어갈수록 자식들의 사랑을 안 해도 되는 것 같죠. 자식들의 사랑에 배가 너무 고픕니다. 이제 입장이 바뀌는 거예요. 나이든 우리 부모도 자식들의 사랑에 배고파한다. 우리는 그걸 모르죠. 작년에 제 엄마가 돌아가셨는데요. 완벽한 어머니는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나는 게 이제 대구에 갔다가 부산으로 이제 돌아오면 어머니가 우리 집이 이 층 집인데 이 층 난간에서 차라리 방에서 안 나오시면 되는데 이 층 난간에서 우리 부부를 잘 가라고 손을 흔듭니다. 참 뒤돌아서려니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어머니 혼자 놔둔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괴롭고, 그 괴롭지만 또 부산에 일터가 있으니까 내려와야 돼. 어머니는 물론 깜깜한데 혼자 울었지 않겠습니까만 그냥 보이는 것은 눈물은 안 보이고 손만 보입니다. 가라고. 그리고 때로 자주 말씀을 드렸지만 하룻밤 오늘 자고 가면 안 되겠냐고. 사실은 자고 가도 되는데 하, 그 부탁을 내가 왜 못 들어줬을까? 여러분, 인생 그 수많은 날 자주 가는 것도 아닌데 엄마가 오늘 하루 자고 가면 안 되겠나? 내일 뭐 전쟁 나는 것도 아닌데 어머니 하늘나라에 가시고 나니까 후에 막 하, 내가 너무 너무 죄송하고 너무 죄송하고 전화하면 그럽니다. 아이고 뭐 바쁜데 다음에 오지. 여러분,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내가 깨달았어요. 바쁜데 안 오도 된다, 바쁜데 안 와도 된다, 이런 말이 거꾸로예요. 엄마가 네 사랑을 먹고, 엄마가 배가 고픈 거예요. 자식의 사랑에 배가 고픈 말을 어머니 아버지는 거꾸로 말을 하는 거예요. 엄마 아버지는 거꾸로 말을 하는 거예요. 네가 보고 싶은데, 너의 사랑에 내가 배가 고픈데. 여러분, 이 미련 곰탱이 같은 인간은, 아들은 그 말귀를 못 알아듣고, 그럼 엄마 바쁜 일 해놓고 다음에 갈게요. 그 다음이 또 다음이 돼. 참, 여러분, 이, 이 미련한 인간이 목사가 되어서 여러분한테 지금 설교를 하고 있네. 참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도 자식의 사랑에 배가 고픕니다. 자식의 사랑에 너무너무 배가 고프고, 아들의 목소리 전화로도 한번 듣고 싶고, 딸의 목소리 전화통으로도 한번 보고 싶, 듣고 싶고, 배가 너무너무 고픕니다. 그 다음에 뭐라 해놨냐면, 부모는 이런 자식들의 사랑에 눈물을 훔치며 가슴이 뜨거워지는 존재입니다. 부모는 이런 것에 가슴이 뜨거워진대요. 부모님을 많이 사랑하십시오. 후회하면 늦습니다. 그렇게 책이 마무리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님을 공경하여 부모님의 가슴이 마지막까지 뜨겁도록 해드립시다. 부모님의 가슴을 마지막까지 뜨겁게 하는 것은 자식의 사랑이에요. 자식이 부모를 늙었지만 공경할 줄 아는 것 부모가 느껴요. 그때 부모님의 젖가슴은 쪼그라들지만 부모님의 심장은 뜨거운 거예요. 하, 내가 내 아들, 내 딸에게 이렇게 존경받는 인간이구나. 그 가슴이 뜨겁습니다.